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Q5 English입니다. 오늘은 우연, 요행 이렇게 표현이 되는 fluke 그리고 coincidence 이 두 표현에 대해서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사람이 영어를 잘합니다. 우연일까요? 노력의 결과일까요? Q5 English를 통해서 공부하신 분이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애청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. 먼저 fluke라는 것은 한 가지 일이 발생하는 건데요. 원래는 당구에서 일어난 일입니다. 운 좋게 치다 보니까 맞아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보통 예상치 못한 행운이다라는 그러한 느낌이 있습니다. 긍정적 상황 혹은 부정적 상황에서 다 쓸 수 있고요. 끝자락에 영어로 표현이 되진 않지만 또는 표현할 수도 있죠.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. 그렇게 느낌이 전달됩니다. A stroke of luck. 행운의 stroke다, 친다란 내용이죠. 그래서 운이 닿았다. 쉽게 말하면 운빨이 닿았다 이거죠. 반면에 coincidence라는 것은 서로 관련이 없는 두 가지 일이 한꺼번에 일어나는 건데요. co니까 함께란 뜻이잖아요. 그런데 그것이 운이 좋다란 내용이죠. 우연히 일어나는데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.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납니다. 한 가지만 일어나는 fluke와는 좀 다르죠. 동시에 우연히 일어나기 때문에 계획한 일이 아닙니다. 그냥 일어나는 거죠. 이렇게 보니까 약간 다른데요. 원어민들은 그냥 섞어 쓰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러한 차이를 염두에 두시고 말씀하실 때 활용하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 그럼 예문을 통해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Her success was no fluke. 그 여자의 성공은 요행이 아니었다, 운이 아니었다 이거죠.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그 내용은 모르겠습니다. 앞뒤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. 하지만 그 여자가 성공을 거두었고 그 성공의 이면에는 많은 노력이 있었다. 이러한 느낌이 전달될 수 있죠. 우연히 툭 던졌는데 확 성공하는 그러한 내용 아니죠. I want to make sure that it wasn't a fluke. 그것이 우연 혹은 요행이 아니었기를 확실히 바란다 이거죠. 어떠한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어떤 사람이 열심히 노력해서 최선을 다해서 어떤 일에 지원을 했는데 마침내 성공했습니다. 회사에 들어가게 된 거죠. 그랬을 때 그것은 우연이 아니었다. 노력의 결과다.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고 싶다라는 내용이죠. It was just a fluke that you passed the test. 네가 시험에 통과하다니 그건 단지 운이었다. 요행이었다. 그 말은 그런 일 다시는 일어나지 않는다. It won't happen the next time. 다음에 그런 일 안 생긴다. 이러한 느낌이 전달될 수 있는 거죠. Watch for these moments. They are not coincidences.
이러한 순간들을 주의해서 지켜보시라. 이 말은 아직까지 이러한 순간들이 생기지 않았다는 내용이죠. 그러한 순간이 생길 거니까 조심해서 지켜봐라. 그럼 그러한 순간이 생길 것이다. 어떠한 순간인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순간들이죠. 그러니까 두 가지 이상이죠. 그것이 동시에 일어납니다. Coincidence. 그런데 그것들은 동시에 일어나는 그런 사건이 아니다. 앞뒤 문맥 있어야 되겠죠. 우연히 일어나는 그런 사건이 아니다. Do you remember the last time you experienced a lucky coincidence? 기억하냐 이거죠. 마지막으로 네가 행운의 두 가지 일이 동시에 일어나는 그런 우연을 겪게 된 그러한 상황 기억하냐? 이러한 내용인데요. A lucky coincidence. 어떠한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났고 그것이 행운을 가져왔다. 이러한 느낌이죠. 따라서 coincidence는 긍정이냐 부정이냐 이러한 느낌 없습니다. 그냥 두 가지 일이 동시에 일어났고 그것이 우연히 일어났다. 계획 없이 일어났다. 그러한 느낌인 거죠. It's no coincidence that the girl is staring at me. 그 여자애가 나를 응시하고 있다는 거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다. 어떠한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한 여자애가 저를 응시하고 있는데 그것이 그냥 우연이 아니다. 보니까 예를 들어 제 복장이 좀 이상하다든가 제 얼굴이 좀 이상하다든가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죠. 그게 우연이 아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요행, 운, 행운 이렇게 번역되는 fluke 그리고 coincidence 이 두 표현을 다루어 보았습니다. 한 가지 일이냐 두 가지 일이 동시에 일어나느냐 혹은 긍정 부정에서 쓰이느냐 상황에 따라 그냥 쓰느냐 이런 부분 자세히 확인해 보셨습니다. 반복을 통해 꼭 여러분의 표현으로 다져주시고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authentic, genuine, 우리말로는 진짜의, 제대로 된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이 되는데 영어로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다음 시간에 그 차이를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